안녕하십니까. 미래자산관리연구소의 신상열 소장입니다. 오늘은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에는요, 전체적으로 방향을 전부 다 잡아보고요. 제가 이제 Q&A로 한번 엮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창업자분들 그리고 사업계획서를 쓰시는 분들이 정말로 궁금해하는 게 뭔가, 그러니까 이 정말로 궁금해한다라는 것은 아주 큰 범위에서 궁금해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글자 포인트를 몇으로 해야 되나? 그 다음에 색깔 있는 글씨를 넣으면 안 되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세부적인 사항들을 조금은 가다듬어서 사업계획서를 쓰시는 구체적인 어떤 방안까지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1번, 첫 번째 강의, 두 번째 시간 강의에서 다 했었던 내용들이고요. 한번 짚어드리고 가면은 예비 창업 패키지, 오늘이 2월 23일입니다. 아직은 공고가 안 나왔거든요. 곧 공고가 나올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초기 창업 패키지 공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이번 연도에 반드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인식 부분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실현 가능성, 성장 전략, 팀 구성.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제 대부분의 사업 계획서들이 창업 패키지 사업 계획서들은 대부분 요 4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확인을 하시고요. 린캔버스 모델 제가 말씀드렸고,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서술식으로 해야 하나요? 개조식으로 해야 되나요? 자, 서술식은요, 말 그대로 이제 줄글의 형태로 이렇게 쓰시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뭐뭐 했습니다로 끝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뭐 했습니다로 끝나게 되고요. 개조식은 말 그대로 발명하기로 했음 1번, 2번, 그 다음에 작은 1번, 작은 2번. 지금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는데, 만약에 개조식으로 할 경우에는 이렇게 칸맞춤을, 줄맞춤을 다 해주셔야 됩니다. 큰 1번 이런 식으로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문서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특히나 또 한글 파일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대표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해서 큰 1번, 작은 1번, 그 다음에 동그라미 1번 이런 식으로 해갖고 쭉 보기에 좋은 떡이 먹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이제 들어가서 그러면 줄글로 쓰는 것이 좋냐, 개조식으로 쓰는 것이 좋냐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떻게 쓰든지 더 좋은 점수를 주는 거는 아니다. 이해되셨나요? 근데 중요한 거는 줄글로 써야 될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개조식으로 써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줄글로 써야 되는 부분들은 어디냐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팁을 하나 드리면요. 첫 번째 문제점, 다시 얘기하면 있어요. 제일 첫 번째입니다. 1번. 이 부분에는 서술식으로 좀 써주시는 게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서술식으로 안 쓰면 이게 전체적으로 스토리텔링이 되게 사업계획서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전부 다 뭐뭐 했음, 뭐뭐 했음, 뭐뭐 하였음, 뭐뭐 할 것임 이런 식으로 쓰면은 그 스토리텔링이 물론 꼼꼼하게 오랜 시간을 두고 보거나 반복해서 보면 우리가 이제 영화도 반복해서 보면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건 이제 한 번에 한 번, 두 번 읽기 때문에 우리 평가위원분들이 이걸 갖다가 전반적으로 스토리텔링이 딱 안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그래서 서술식으로 스토리텔링을 잡아주라는 겁니다. 어디에서? 제일 첫 번째에서. 제일 첫 번째, 이 아이템을 개발하게 된 이유, 요 부분에서, 개발 동기 부분에서 스토리텔링을 잡아주셔라. 그럼 스토리텔링은 어떻게 잡냐? 내가 했던 이력 있잖아요. 대표님이, 예비 대표님이 혹은 초기 대표님이 하셨던 이력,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아이템과의 연관성, 연관, 그 다음에 향후 포부, 이거 확실하게 의지를 보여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비전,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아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10줄에서 12줄, 뭐 많게는 15줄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딱 그 스토리텔링만 읽어보면 아, 이래서 개발을 하게 됐고 이 대표님은 이런 일을 해왔고 그래서 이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을 것이고 이러한 확고한 의지가 있구나, 이런 느낌을 들어주게 상당히 강력한 메시지를 서술식으로, 근데 이게 개조식으로 하면 이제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서술식으로 해서 첫 번째 개발 동기 부분, 예, 이 부분에서 확실하게 심어주셔라 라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단계별로 들어가는 것들은 서술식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러한 형태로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해서 전체적인 사업계획서의 균형을 잡아주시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 해결됐고요. 이게 대표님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보신 질문들을 제가 그냥 정리를 한 것입니다. 글자 크기 포인트. 자, 색깔. 이제 색은 기본적으로 넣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이게 이제 흑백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색깔을 기본적으로 넣지는 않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요번에 이제 청년창업사관학교 합격하셨을 때 PT를 안 가져가고 대면 평가할 때요. PPT를 안 가져가고 지금 사업계획서를 띄워놓고 대면 평가를 합니다. 그런 이제 지방별로, 지역별로 다른데 그런 지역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제가 색깔을 글자에 넣는 것을 하진 않았지만 과도하지 않게는 색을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보통 넣으면 이제 파란색이나 그죠? 예, 빨간색을 넣겠죠. 강조하고 싶으신 부분에 요 부분들은 넣어주셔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왜냐면 사업계획서를 띄우고 대면평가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로 뽑아볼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는 부분은 적절하게 색깔을 넣어주셔라. 근데 화려하게 하지 마세요. 뭐 화려하게 하면 오히려 논점이 흐려지고 전체적으로 구조도가 안 잡힐 수 있으니까 파란색이나 빨간색 정도로 강조하고 싶은, 그거 다 강조해버리면 강조하는 부분이 안 보여요. 그래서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결론은 색깔은 넣어주셔도 좋고 대면 평가 시에 한글 파일을 그대로 띄우는 그 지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깔을 넣어주셔라. 글자 크기. 저는 개인적으로 11포인트 선호하고요. 그 다음 표 안에 들어간 거는 9포인트에서 10포인트 선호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시고요. 너무 쓴 게 없다라 그러면 좀 표 안에 들어간 글자도 11포인트 정도 해주시고, 근데 12포인트 가면 좀 커져요. 너무. 12포인트는 제목만. 대부분 이 11포인트 이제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11, 크기 11. 그 다음에 폰트. 폰트는 저는 맑은 고딕을 선호합니다. 네, 이렇게요. 상관은 없는데 제일 깔끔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맞춰주셔야 돼요. 어디는 뭐 휴면 명조, 어디는 궁서, 어디는 맑은 고딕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전체적으로 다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맑은 고딕을 제일 선호한다라는 거, 그렇게 이제 그래서 글자 크기, 폰트, 그 다음에 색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이미지는 어떻게 넣어야 되냐. 제가 이제 두 번째 강의 시간에 제가 해드렸는데 보통 8장이에요. 근데 10장짜리도 있고요. 5, 그리고 8 이렇게 해서 보세요. 그래서 저는 페이지마다 이미지나 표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야지만 이해하기가 쉬워요. 글이 너무 많거나 그 다음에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이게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어차피 기계가 평가하거나 AI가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이미지를 각 페이지마다 넣어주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중에 한번 보세요. 8페이지가 적절하게 이미지들이 잘 들어가 있나. 그래서 이미지, 표 반드시 넣어주시고 웬만하면 표로 만들어주시는 걸 선호합니다. 네, 표 금방 만들잖아요. 한글 파일에서. 그래서 표로 만들어주시라는 거 그렇게 해서 보기 좋게 해달라.
팀 구성할 인력이 없어요. 이제 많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앱을 개발하거나 혹은 메타버스 기반의 어떤 그 아이템을 개발한다 이럴 때 기술적인 부분들이 이제 많이 들어갈 거예요. 기술적인 부분이 들어가는데 이제 나는 이제 이 앱 개발이나 혹은 이 기술적인 분야에 관련이 없어요. 그리고 이 기술을 외주를 준다거나 뭐 똑같은 말이긴 하지만 위탁을 하겠죠. 이러한 인력들이 없으면은 이게 과연 개발이 될까라는 의구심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적인 인력들, 외주를 줄 수 있는 인력들을 팀 구성에 채용 예정 중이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넣으셔야 됩니다. 채용 예정 중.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부분에도 상당히 화려하게 구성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안 된다라 그러면 실제로 어쨌든 간에 우리가 실제로 어떤 기술이 들어갔을 때 외부 위탁이나 외주를 줄 거 아니에요. 그쪽에 구체적인 커리어까지 같이 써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셔야, 그래서 팀 구성 인력이 없다. 이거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대표님 생각이에요. 얼마든지 찾으면 있고요. 없으면은 내가 나라에서 정부에서 1억, 1억 5천 받을 텐데 받으면 여기랑 협의하겠어. 그랬을 때 기술 개발 단계는 어떻게 됩니까? 하고 견적서라도 받아서 그 회사를 넣으세요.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하다못해 누군가가 사업계획서를 코칭을 한다. 그럼 코칭하는 사람 넣으세요. 왜? 아이디어에 도움을 줬잖아요. 그리고 최대한 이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우리 예비 창업자 대표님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템과 관련이 있게 넣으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찾으면 있다. 없어도 찾아라. 그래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5번. 창업 아이템과 관련 없는 이력은 적지 말아야 하나요? 라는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어떤 그 서비스 앱 플랫폼을 개발하는데 나는 이제 저번에 이제 과거에 교육 사업에 있었기 때문에 이것과 전혀 관련이 없다. 이렇게 할지라도 과거의 이력이, 근데 이게 사람이 어쨌든 간에 지금 그 아이템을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있을 거잖아요. 과거의 이력을 무조건 적어주시고요. 그게 지금의 기술 개발, 사업 계획에 어떻게든 연관이 있어요. 여기서의 경험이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되었다라는 식으로 적어주셔야 된다. 하다못해 직접적인 기술의 연관성이나 이제 사업의 연관성은 없다고 해도 과거에 그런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 라는 걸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스토리텔링이 됩니다.
왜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뜬금없이 비행기를 개발하겠다 이런 건 안 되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학원 국어 강사로서 또 국어논술 전문 학원의 원장으로서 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온라인 교육 플랫폼 사업을 만들겠다. 근데 교육 플랫폼하고는 앱 개발하고는 저는 관련이 없어요. 하지만 옛날에 예전에 제가 강사 이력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강사 이력이 과연 교육에 대한 어떤 관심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들은 하나라도 끄집어내서 연결을 시키세요. 이해되셨나요? 예. 자, 7번. 이제 처음 쓰려면 막연해요. 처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제 두 번째 강의 시간에 나왔지만 린 캔버스부터 그거를 하나하나 채워나가는 과정이 곧 사업계획서를 쓰는 과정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처음 시작 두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예전에 글쓰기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아이디어부터 막 제대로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그리고 그 마인드맵을 이제 딱 이제 나타내고, 그 다음에 개요를 짜고, 우리 이제 그렇게 배우잖아요. 글쓰기 개요 짜기 배우셨죠? 그렇게 배우는데, 물론 이제 맞아요. 맞는데, 이제 글쓰기를 우리가 전문적으로 하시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게 중요한 것보다도 제 생각에는 손이 글을 씁니다. 예, 손이 글을 써요. 머리가 쓰는 게 아니에요. 일단 시작하세요. 린 캔버스부터 딱 놓고요. 거기다 그냥 채워 넣기 시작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채워져요. 안 채워지면 바꾸면 되고요. 다음 사업계획서에서 더 좋은 사업계획서가 나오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처음 시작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글은 머리가 쓰는 게 아니고요. 손이 쓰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그래서 용기를 가지시고요. 10페이지 내외라고 했는데 넘으면 어떻게 되나요? 넘으면 안 되죠. 예, 넘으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넘으면 감점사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10페이지 내외라 그러면 10페이지로 맞춰주세요. 10페이지로 맞춰주시고요. 그러면 글자 크기 조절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미지 크기 있잖아요. 이미지 크기 조절하시고 해서 10페이지 내외로 맞춰주세요. 그래서 너무 작은 페이지도 아니고 너무 넘어가는 페이지도 아닌 딱 맞춰주세요. 그래서 굳이 우리가 일부러 감점사항을 만들 필요가 없다. 재밌는 거는 이제 평가를 하면 우와 잘했다, 점수를 줘야지라고 평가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뭘 깎아낼까? 어디가 잘못됐을까? 이게 진짜 될까? 이렇게 의구심을 갖고 평가를 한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굳이 페이지 수가 적고 굳이 하지 말라는데 페이지 수 넘어가고 굳이 하실 필요 없겠죠. 그래서 글자 크기를 통해서 얼마든지 조절 가능하고요. 표 크기를 통해서 얼마든지 조절 가능하고 이미지 크기를 통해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니 10페이지를 딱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질문. 해외 진출 방안이 없어요. 이게 대부분 대표님들이 이제 초기 창업이나 예비 창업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해외 진출 방안이나 해외 진출 실적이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해외 진출 방안이 없거나 해외 진출 실적이 없다 그래서 사업계획서를 못 쓰느냐? 대부분은 같은 선상에서 출발을 하죠. 그러니까 앞에서 먼저 출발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이제 선행 연구 기술 개발이나 혹은 관련된 파트너사나 혹은 관련된 업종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했기 때문에 창업을 할 때는 상당히 앞서 있는 대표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럼 너무나도 좋지만 대부분은 비슷한 출발선상에서 출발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해외 진출 실적이나 방안은 구체적으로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크게 이 부분에서 물론 쓰면 좋지만 아니, 안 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당연히 화려하게 쓰셔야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사업이 사업화가 안 되거나 현실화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출발 선상이 같기 때문에 대부분의 대표님들은 해외 진출 방안이 없으니까 크게, 그리고 또 해외 진출 실적이 없어요. 그러면 실적 없음이라고 쓰세요. 실적 없음이라고 써도 합격하신 분들 여러 봤습니다. 예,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해외 진출 방안이 실적이 없다, 실적은 없을 수 있어요. 실적은 지금 현재 혹은 향후, 이거는 지난 강의에서도 했지만 중소기업입니다. 찾으셔가지고 내 사업과 연관성을 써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정도로 해서 이게 이제 해외 전혀 안 쓰는 것보다는, 하지만 실적 같은 경우 없으면 그냥 안 쓰시면 되겠고, 방안이나 동향 정도는 충분히 어떤 사업이든 간에, 지금 어떤 사업이든 간에 다 해외 진출할 수 있잖아요. 예, 그 방안 정도는 이런 식으로 가볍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 개발은 외주이고 대부분 그렇겠죠. 아이디어나 기획을 하고 있는데 지원을 해도 될까요? 가능은 합니다. 결론은. 가능은 하다. 하지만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부족할 수 있다. 그러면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그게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부분이 상당히 오늘 강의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은데, 이 외주를 준다라고 하더라도, 위탁을 한다 그래도, 위에다가 제가 한번 쓰겠습니다. 상당히 그 기술겠죠. 예를 들면. 그리고 기술 개발 단계겠죠. 이걸 우리가 TRL 척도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상당히 구체적으로 써주세요. 그리고 견적도 다 받으시고요. 외주를 준다 그러면. 그리고 이 성능과 단계를 이미지 도식화를 시켜주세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외주를 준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진척되어 있는 느낌, 그리고 상당히 실현 가능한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어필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어필이 부족한 부분들을 어떻게 채워라? 상당히 구체적인 기술 계획도로 채우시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단계 나타내시고 성능 나타내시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하면은 기존 기술 예, 문제점. 예, 문제점 해주시고 기존 기술의 문제점 써주시고 여기에 차별화된 성능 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직접 개발을 안 하면 어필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간에 어필해서 기존 기술보다 내 사업과 연관돼서 훨씬 더 나은 기술이 개발될 수 있다는 부분을 강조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인데요. 사업계획서 쓸 시간이 부족해요. 제가 용기를 드릴게요. 우리가 시험 볼 때 2달 전에 시험 공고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아니 우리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는 거 모릅니까? 여름방학 끝나면 딱 알죠? 지금 우리 겨울방학 끝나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볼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지금부터 준비합니까? 물론 준비는 하죠. 그 대표님들 다 준비해 오신 거예요, 머릿속으로. 그죠? 사업계획서는요, 어차피 시간이 많다 그래도 일주일만 주어지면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창업 관련된 이 사업, 다른 중기부 과제 같은 경우는 25페이지에서 30페이지 되거든요. 상당히 간단한, 이제, 간단은 안 하지만 어쨌든 적은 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이 부족한다고 하더라도 짧게는 3, 4일, 길게는 일주일의 시간만 주어지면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도전하시고요. 떨어지면 어떡하죠? 이제 사실은 이 부분은 제가 이 강의를 들으시는 대표님들한테 이제 용기를 드리기 위해서 아마 제가 조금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질문들이. 네. 아, 근데 사실은 제일 많이 이제 제가 들은 질문이에요. 괜찮아요. 떨어지면 괜찮습니다. 다음 사업계획서에 다음 사업에 도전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간이 없으니까 안 쓰고 다음 거 해야지. 아니요. 지금 시간이 없어도 지금 하세요. 그럼 설령 떨어진다고 해서 부족해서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다음 사업계획서, 다음 사업할 때 이 사업계획서를 기반으로 쓸 거야. 그때도 시간 없다고 그러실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반드시 지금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를 듣는 지금 이 순간 도전을 하세요. 아이템 선정이 어려워요. 아이템에 대해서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우리란 얘기 이제 대표님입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아이템이 됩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핵심 분야에 해당하는 그리고 기술에 해당하는 아이템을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야 합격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우리 대표님들, 예비 대표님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내가 생각하는 아이디어와 맞는 기술이 무엇인지를 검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근접한 그리고 가장 정부에서 밀고 있는 국가 전략 과제로 삼고 있는 부분과 관련해서 아이템과 기술을 선정하셔서 쓰셔야 합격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사업 하는 건 좋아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사업은 내 돈으로 해야죠. 내 돈으로. 아니면 지인 돈으로. 아니면 은행 돈으로. 지금 우리 예비 대표님들 그리고 초기 창업 대표님들이 이 사업에 지원하는 목적은 뭐냐면 정부의 지원금을 받는 거고요. 정부의 지원금은 세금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정부에서 전략적으로 밀고 있는 사업에 올라타야 합격 가능성이 높은 거죠. 맞나요? 이해되셨나요? 예. 그러면 4차 산업혁명 핵심 분야를 검색하세요. 다 나와 있습니다. 거기가 가장 관련 있는 거에 우리 사업이다라는 걸 사업계획서상에 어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제가 이제 Q&A식으로 한번 좀 엮어봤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강의 시간이었고요. 사업계획서 그리고 또 알앤디 과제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지금 초기 창업과 관련된 과제들 관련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시라고 강의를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 이게 유튜브 강의고 또 제가 온라인으로 찍다 보니까 훨씬 더 제가 또 재미있고 또 현실적으로 와닿게 강의를 오프라인에서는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궁금하신 대표님들이나 혹은 필요한 자료들이 있으면 댓글로 올려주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자료든 간에 좀 다 오픈해서 보내드리는 편이니까 필요하시면은 언제든지 말씀하셔서 블로그도 있고 댓글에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메일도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 하나 적어드릴게요. 숫자로 예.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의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기업이 기반이 있고 어느 정도 일어나 있는 상태에서 이제 알앤디 과제도 도전하고 그러는데, 이 창업을 도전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제 많은 것들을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것들을 포기하고 도전하잖아요. 저는 이제 제 능력이 있는 한 한껏 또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니까 언제든지 또 필요한 자료나 문의사항은 요 메일로 또 문의도 주시고 댓글로 문의도 주시면 제가 다 응대를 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좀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최대한 응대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도움을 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